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출시가 거즘 세 달이 다 되어가는데요. 이제 다양한 카트들이 출시가 많이 되었죠. 저는 이 카트들의 성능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즐겨 타는 카트들의 성능을 동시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세이버 레드, 아틀라스는 가지고 있지 않아서 테스트를 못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주로 쓰는 카트들을 위주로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핑코는 예상대로 제일 빨랐죠. 제노와 셰퍼는 은근히 또 성능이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제일 성능이 좋은 카트는 스펙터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이나 드립감 같은 것 때문에 취향이 많이 갈리니까 본인 스타일에 맞는 카트를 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윤바!